도전이라면 환영하다.
어, 바드.
빨리 덤벼.
너무 아쉽고. 곡궁을 먹어두는 게 깔끔할 것 같긴 하네. 이거는 곡궁 마이를 먹었는데 여기서 마이를 안 간다? 이거는 투배럭을 돌리자 일단. 그게 아니라. 오, 좋아요. 바드 이성. 뭔, 뭔데 바드가 이성이 나오냐? 어우, 마이 페어.
시작하겠소.
이거는 각이긴 하네. 그런 건 모르겠고 reroll map이니까 간다. 수호천사까지? 정신이 나갔네. 바로 레벨업. 와우. 안돼. 하나 더. 오케이. 다섯 개. 최대한 이자. reroll에 이자. reroll에 이자. 아, 근데 이렇게 검사 기물을 많이 물어놨는데 이성이 하나도 안 떴네? 다 페어네. 아, 홀순이? 홀순. 불편하긴 하네 좀.
아직 죽긴 이르다.
쉔보다는 리븐한테 방템을 좀 넣어줍니다. 와, 돈 개많다 진짜. 믿음을 가지고 돈을 모았습니다. 곡궁 안 나오니? 아, 영곡궁 레전드.
당신의 실력은 형편없소.
대충 reroll 돌리면 다 검사인데?
정 그렇다면 우리의 칼날이 전투를 갈망한다.
메카나 할걸.
스스로를 지키시오.
하나 루난 갑시다.
이게 돈!
이거 이렐리아 써야겠네. 곡궁이 안 나오면은 죽는다는 마인드로 넣어둘게요. 솔직히 잠깐. 왜 얘가 땡기지?
우리에게 돈!
팔아둘게요 일단.
아직 죽긴 이르다.
네 개.
시작하겠소.
빨리 덤벼.
아, 에코 사고 싶긴 하네. 에이, 거짓말. 에이.
전진하겠다. 우리 칼날이 전투를 갈망한다.
호호, 마이 네 개 reroll map인데? 되게 아쉽네요 이건. 아, 여기 삼성작 빡세겠다. 나이스. 오연승.
당신의 실력은 형편없소.
그래도 역시 마이인가? 그리고 리븐이 템이 들어가면 확실히 좋긴 좋다.
빨리 덤벼.
우리의 칼날이 전투를 갈망한다.
야, 이건 좋긴 하다.
빠져나갈 구멍은
내 눈이 약간 잘못된 건가 라고 생각하고 있긴 해.
명예롭.
약간 마이 하나 더.
시작하겠소.
쉔을 팔아야겠네요 만약에 판다면. 마이 하나 더.
스스로를 지키시오.
이거는 여기 넣어두는 게 좋아요. 이온 충격기. 근데 슬슬 reroll을 좀 빡세게 돌려야 되지 않을까?
우리의 칼날이 전투를 갈망한다.
이제는 두 개가 그거거든요. 마이 하나.
시작하겠소. 정 그렇다면 주문을 풀어주지.
혼돈의 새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아직 죽긴 이르다.
일단 얘도 마지막 하나야. 이거는 얘가 땡기죠.
아니, 이게 마이다.
당신의 실력은 형편없소.
준비됐어. 정확하고 우아하게. 준비됐어.
명예롭게.
에코를 가져갑시다. 이러면 삼사이어 받는 게 나아. 오, 번쩍번쩍. 좋습니다. 왜냐면 잡렐리아 파워가 워낙 대단하기 때문에. 오케이, 나왔네요. 이거는 바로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스스로를 지키시오.
아야.
소생.
아, 서풍 안 봤는데 서풍이 있었네.
한심한 생명체로군.
불사는 이렐리아 넣어줍시다. 이렐도 서브 캐리로서, 그것도 잠입 이렐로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천상 넣어두고. 레벨업은 만약에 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이렐리아 오른쪽으로 집어넣는 게 이득이네 지금 보니까. 예. 굳이 아이코레 니코가 있기 때문에. 아, 니코가 근데 맞네 어차피. 아무리 그래도 안 되지. 마이거든.
죽는 건
진짜 마이 진짜 말도 안 되는 파워가 나오긴 하네. 그리고 저 별수를 어떻게 쓰러뜨리느냐의 문제긴 하다. 오, 여기는 뭐 모으긴 했네. 스턴은 걸렸는데 여기는 딜이 안 나와. 날 죽일 만한.
봐봐. 여기 어떻게 됐어? 여기도 내가 잡았다. 룰루가 나오면은 베스트겠죠, 천상이. 레벨업 눌러야 되는데 다음에 누르면 될 것 같은데 딱 돈이지 않나 그럼? 어, 야, 잠깐만, 이거 실수했다. 이거 못 봤네. 마이가 들어가 버렸는데 일단 이거는 제라스만 끊으면은 이기는 거라서 어차피 끝났나? 체력이 룰루 먹으면 끝나는 거고 템 먹을 게 아예 없네요. 이거는 신드라를 먹어둘게요. 왜냐면 신드라가 아, 이거는 이렇게만 넣어. 룰루 없니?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오히려 얘는 그걸 생각했어야 될걸? 제라스를 반대편으로 피했어야 되는데 제라스 안 피했지. 이러면 뭐 그냥 이렐리아가 오히려 다 쓸어 담고 끝나죠. 이렐리아를 너무 무시했어 얘가.
희망을 가지세요.
지지.
당신의 실력은 형편없소.
마스터이였습니다.